기업 문화는 구성원을 하나로 결집시키고 기업 경영에 필요한 시스템을 구축하고 운영하는 토대가 됩니다. 강하고 우수한 기업 문화를 구축하고 이를 지속적으로 진화시키는 것이 기업의 핵심 경쟁력입니다. 에스케이를 움직이는 힘, 에스케이의 기업 문화, 바로 에스케이엠에스입니다. SKMS, 즉 에스케이 매니지먼트 시스템은 에스케이 고유의 경영 철학과 실행 방법을 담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엠에스는 에스케이의 모든 구성원이 기업 경영의 본질을 공유하고 경영 관리 수준을 향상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천구백칠십구 년에 최초 정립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사 년여의 긴 연구와 토의를 거쳐 현실 경영의 경험을 반영하여 기업 경영에 꼭 필요한 내용을 중심으로 정립된 것입니다. 그 이후 빠르게 변화하는 경영 환경에 맞춰 지속적으로 그 내용이 진화 발전하여 왔습니다. 에스케이엠에스는 에스케이 구성원 모두의 합의와 공유를 통해 구성원의 역량을 한 방향으로 집중할 수 있게 만드는 경영활동의 근간이자 에스케이 고유의 기업 문화를 구축하는 기반이 되어 왔습니다. 에스케이가 지금까지 성장해 올 수 있었던 것은 에스케이엠에스를 토대로 한 경영활동과 기업 문화가 큰 역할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에스케이엠에스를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에스케이엠에스는 에스케이와 SKMS, 경영철학, 실행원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에스케이와 에스케이엠에스는 에스케이엠에스의 전제가 되는 내용을 정리한 것으로 에스케이그룹과 에스케이 구성원이 누구인지를 담고 있습니다. 경영철학에는 에스케이 구성원이 함께 추구해야 할 기업 경영의 지향점과 이를 구현하기 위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경영철학은 곧 에스케이인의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행 원리는 이러한 에스케이의 경영철학을 현실 경영에서 실현하기 위한 핵심 방법론을 정리한 것입니다. 그럼 먼저 에스케이와 에스케이엠에스를 살펴보겠습니다. 경영활동 중에는 기업들이 서로 공유와 협력을 할 때 더 효과적인 영역이 있습니다. 이는 기업의 성장과 발전을 위한 것이므로 스스로의 필요와 자발적인 참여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일반적으로 그룹을 생각하면 지분관계로 이어진 회사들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러나 에스케이그룹은 지분관계 유무와 상관없이 에스케이엠에스를 근간으로 한 경영 철학을 공유하고 경영활동에 상호 협력하기로 합의한 기업들로 구성됩니다. 에스케이그룹의 각 기업은 이사회를 중심으로 자율 책임 경영을 실천해 나감과 동시에 기업 간의 상호 협력을 실현하기 위해 그룹 공통의 협의회를 운영하여 자율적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이것이 에스케이 고유의 그룹 운영 방식인 따로 또 같이 경영입니다.
그렇다면 에스케이를 구성하는 구성원은 어떤 사람일까요? 구성원은 에스케이에서 함께 할 때 더 행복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에스케이를 스스로 선택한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구성원은 에스케이가 가진 철학에 대한 믿음을 갖고 이를 자발적, 의욕적으로 실천해가는 사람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에스케이엠에스의 경영 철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에스케이의 모든 구성원은 이해관계자 행복을 기업 경영의 지향점으로 삼고 이를 브이더블유비이를 통한 수펙스 추구 문화로 달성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기업은 지속적인 안정과 성장을 통해 영구히 존속 발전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에스케이는 고객, 구성원, 주주, 사회라는 이해관계자에 대한 가치를 지속적으로 창출해서 궁극적으로 인류의 행복에 공헌하는 것. 이것이 바로 에스케이가 지향하는 가치입니다. 기업은 고객에게 지속적인 만족을 제공하고 신뢰를 얻음으로써 고객과 함께 발전해야 합니다. 그리고 주주 가치가 지속적으로 창출될 수 있도록 기업의 가치를 높여나가야 합니다. 또 기업 경영을 통해 경제 발전에 기여함은 물론 사회적 가치를 창출해서 사회와 더불어 성장할 수 있어야 합니다. 구성원은 이를 통해 보람과 성장을 느낄 수 있도록 하고 일하는 동안 기업의 발전을 위해 기여해야 합니다. 에스케이는 이해관계자 행복을 추구함에 있어 이해관계자 간 조화와 균형을 이루고 현재와 미래의 행복을 동시에 고려하여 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하도록 하여야 합니다. 구성원은 기업의 이해관계자 중 하나이면서 동시에 기업을 구성하는 주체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구성원은 행복 추구의 주체로서 먼저 이해관계자의 행복을 적극적으로 키워나가야 합니다. 이해관계자의 행복이 커지면 구성원 전체의 행복도 커지고 결국 구성원 개인의 행복도 지속될 수 있음을 믿고 실천해야 합니다. 이해관계자의 행복을 위해서 기업은 최고의 성과를 지속적으로 창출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에스케이에서는 남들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의 목표, 즉 인간의 능력으로 도달할 수 있는 최고의 수준인 수펙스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추구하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수펙스 추구를 위한 환경을 스스로 만들고 이를 문화로 만들어 실천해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이야기한 에스케이의 경영 철학을 실제 경영 현장에서 어떻게 실천해야 할까요? 그 핵심 방법론을 정리한 것이 실행 원리입니다. 실행 원리는 수펙스 목표, 실행 전략과 수펙스 추구 환경 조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수펙스 목표와 실행 전략은 회사가 궁극적으로 지향하는 수펙스 수준의 모습을 파악한 뒤 그 수준에 도달하기 위한 과정으로 한 단계 높은 수준의 베러 를 목표로 설정하고 전략을 수립하는 것입니다.
에스케이의 각 회사들은 이를 위한 구체적인 전략과 방법론으로 투비 모델을 수립하여 실행하고 있습니다. 투비 모델은 수펙스 컴퍼니 이미지와 베러 컴퍼니 목표, 실행 전략, 케이피아이, 평가 보상제도, 수펙스 추구 환경 조성 계획 등으로 구성되며 환경 변화에 따라 유연하게 변화할 수 있어야 하고 각 회사가 업종의 특성과 환경 변화를 반영해서 스스로 설계하고 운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수펙스 추구 환경 조성은 어떻게 실천해야 할까요? 수펙스 추구 환경을 조성한다는 것은 구성원들이 자발적이고 의욕적인 두뇌 활용, 즉 브이더블유비이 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을 말합니다. 에스케이는 브이더블유비이를 실천하는 사람들의 행동이 외부로 발현되는 모습을 일과 싸워서 이기는 패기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패기 있는 구성원은 스스로 동기부여하여 높은 목표에 도전하고 기존의 틀을 깨는 과감한 실행과 그 과정에서 필요한 역량을 개발하기 위해 노력하며 팀워크를 발휘하여 높은 성과를 창출해냅니다. 따라서 수펙스 추구 환경을 조성한다는 것은 곧 패기를 실천할 수 있는 환경 조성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수펙스 추구 환경 조성을 위해서 리더는 패기 있는 구성원을 발굴하여 도전적 업무를 부여하고 이에 필요한 권한과 자원을 제공하여 최대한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패기 있는 구성원을 발탁하고 보상할 뿐만 아니라 구성원들의 과감한 도전과 혁신을 격려해 주어야 합니다. 동시에 구성원의 패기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를 지속적으로 점검하고 개선해서 패기를 에스케이 고유의 문화로 만들어 가야 합니다. 지금까지 에스케이엠에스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에스케이의 각 회사는 에스케이엠에스의 기본 방향은 공유하되 구체적인 실천 방법은 각 회사가 처한 환경과 업종의 특성에 맞게 스스로 개발하고 실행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각 회사는 스스로의 의사결정 능력을 확보하고 환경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면서 문화와 시스템 등 회사 제반 요소를 지속적으로 발전시켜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거대한 변화와 마주하고 있습니다. 이에 비즈 모델의 근본적 변화, 일하는 방식의 지속적인 혁신, 자산 효율화 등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모든 구성원은 에스케이엠에스에 대한 믿음을 바탕으로 패기를 가지고 비즈 모델과 일하는 방식을 끊임없이 혁신해 나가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SKMS 실천입니다. SKMS 실천은 우리를 더 넓은 세상, 더 행복한 세상으로 안내해 줄 것입니다.